예, 안녕하십니까. 어, 변리사 스쿨의 김민입니다. 어, 생물 강의하고 있고요. 오늘은 어, 생물 중심으로 어, 자연과학에 대해서 출제 경향하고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되고요. 자료의 삼 페이지 일단 보시면, 이거 보이시나요? 그쪽. 어, 변시 기출 경향인데, 어, 뭐 생물을 중심으로 한 거지만 다른 과목들도 고려를 해보면 이렇게 네 가지 phase 원, 투, 쓰리, 포로 나눌 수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산인공에서 이제 통계를 발표한 한 연도부터 쭉 보면은 이제 phase 원, phase 투, phase 쓰리, phase 포 이 사 단계 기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각각 출제 경향이 좀 다릅니다. 일단 뭐 민법이나 산재나 자과 전체적으로 보시면 phase 원의 시기는 한 구 년 정도 되는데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합격점 컷을 보시면 좀 낮죠. 육십육 점 정도부터 뭐 칠십 점, 한 칠십오 점 정도까지 됩니다. 이 시기의 특징은, 어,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이게 자과의 평균이고 응시자 평균이에요. 그 다음에 과락률인데 자과 과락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민법이나 산재는 삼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자과의 경우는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 자과는 일 차에서 주력은 아니고 비주력인데 사실 이 시기에는 자과 때문에 떨어진 사람들이, 어, 많다고 보셔야 돼요. 어, 여기 뭐 자과 과락률이 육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때 사십 점 이하면 떨어지죠. 근데 사십오 점이다. 그런 분들도 합격하기 힘들죠. 그래서, 어, 이 시기에는 자과에 의해서 당락이 굉장히 많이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현재도 일 차 시험 자과는 비주력이지만 자과를 잘 대응하지 못하면 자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자, phase 투의 시기는 상당히 좋은 시기였어요. 어, 민법, 산재, 자과 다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공부하신 만큼 투자한 만큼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합격 컷을 보시면 상당히 높죠. 칠십칠, 팔십 이 정도로 높고, 근데 사실 좋은 출제 방식이에요. 변별력도 좋고. 근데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에 합격 컷이 팔십이까지 올라갔습니다. 산인공에서는 사실 비상사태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합격 컷이 올라가게 되면 변별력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어, 과락 제도가 이제 사십 점 과락인데 과락을 맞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지겠죠. 그럼 과-, 과락 제도의 의미도 없어져요. 그래서 산인공에서 과연 어떻게 대응할지 무서웠는데 이제 phase 쓰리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어렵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뭐 합격점도 팔십일 점이고 민법이 특히 여기 응시자 평균이 오십 점 오칠인데 보시면, 어, 가장 어려웠어요. 민법이 어려웠고 산재도 좀 어려웠지만 이제 자과도 꽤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요 최근에 <laughs> 출제 경향이 변동이 좀 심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과연 어떻게 출제가 될지 좀 고민스러웠는데, 어, 좀 다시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어, 그래서 뭐 민법 평균도 회복되고, 어, 산재 평균도 회복되고 자과도 좀 회복이 됐고요. 자, 이게 출제 경향이고, 어, 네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원, phase 원, 투, 쓰리, 포가 다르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어, 이제 조금 출제 경향이 안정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부터는. 자, 그 다음에 요 phase 원하고 phase 쓰리 시기가 좀 비슷합니다. 출제 경향이. 그리고 투하고 포하고 좀 비슷해요. 그 다음에 생물에 대해서 이제 특별히 말씀드리면, 생물의 경우는 이제 phase 원의 시기에는, 어, 상당히 어려웠어요. 근데 추-, 어렵게 출제하는 방식이 생물은 자과 네 과목 중에서도 영역이 가장 넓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는 전공자도 맞히기 힘든 문제를 열 개 중에 두 개, 세 개 정도 출제를 했어요. 소위 짱돌 문제라고 부를 수 있는 문제들을, 어, 대학 일반 생물학 이상의 문제들을 두 문제, 세 문제씩 출제를 했습니다. 그럼 비전공자는 거의 맞출 수가 없죠. 그런 방식으로, 어, 점수 난이도를 조절을 했었고 <clears throat> 생물의 경우 phase 투의 시기에는 굉장히 좋았어요. 어, 변시 생물 쪽에 있는 기본서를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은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까지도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어, 출제가 됐습니다. 노력한 만큼 나올 수 있는 시기였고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이 년의 사건 때문에 phase 쓰리에는 생물이, 어, 가장 극악하게 나왔어요. 가장, 가장인지 모르겠는데, 어, 요 시기에 phase 투 시기에는 생물 뭐 비전공자도 여덟 개, 열 개까지도 맞을 수 있는 해가 있었는데, 요 phase 쓰리 시기에는, 어, 비전공자는 다섯 개 맞으면 훌륭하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어렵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 운 좋으면 여섯 개까지가 거의 비전공자의 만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phase 포의 시기에는 생물이 제일 쉽게 나왔습니다. 어, 전체 통틀어서 가장 쉬웠고, 기본서 중심으로 기출문제들을 충실하게 공부하신 분들은 열 개까지 맞출 수 있는 시기였어요. 자, 전체 경향하고 <clears throat> 생물의 경향 말씀드렸고요. 이 테이블은 간단히 보시면 되는데, 음, phase 원, 투, 쓰리, 포 시기에 각각, 예, 투는 뭐, 원은 구 년치 평균, 사 년치 평균, 일 년치 평균이죠. 쭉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phase 원에서 투로 갈 때, 예, 쉬워졌죠. 그래서 컷도 올라가고 여러 과목들이 다 점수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응시자 평균이죠. phase 쓰리 시기로 가면서, 어, 컷도 팔 점이나 떨어졌고 민법이 굉장히 어려워졌죠. 다시 phase 포로 가면서 다시 회복이 됐습니다.
이건 간단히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 아 phase 쓰리 시기에 행정심판 재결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산재 쪽에 문제가 좀 잘못돼서 추가 합격자가 하나 오십 명 붙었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약간 바뀌었는데 뭐 크게 영향을 미칠 문제는 아니고요. <clears throat> 사 페이지입니다. 사 페이지 자료는 굉장히 귀한 자료예요. 그래서 꼭 갖고 계시고, 이유는 음, 저도 그렇고 이제 응시자들이 궁금한 게 자과가 몇 점 정도 되면 합격을 할 수 있을까? 합격자의 자과 평균은 몇 점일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 산인공에서는 응시자의 과목별 평균은 항상 공지를 합니다. 민법, 산재, 자과. 근데 합격자의 평균은 공지한 적이 없어요. 딱 한 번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에 공지를 했는데 자세한 데이터를 공지한 다음에 몇 개월 후에 삭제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때 데이터를 받아서 필요한 부분을 정리한 게 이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합격자의 평균은 다시는 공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합격자의 평균을 알 수 있는 자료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봐두셔야 되고, 보시면, 어, 산재 합격자의 평균, 응시자 평균이죠. 합격자의 평균은 팔십오 점, 민법은 팔십구 점 정도, 자과는 한 육십육 점 정도 됩니다. 네, 이걸로 감을 잡으셔야 돼요. 이때 당시 컷이 칠십오 점이었고, 어, 자과의 합격자 평균이 육십육 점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네, 합격자의 평균은 당연히 컷보다 꽤 높겠죠. 그러니까 이걸 목표로 해서 달성할 수 있으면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는 점수란 뜻이죠. 자, 컷이 칠십오일 때, 근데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컷이 유사하죠. 칠십육 점 정도고. 그래서 이 phase 일, 이, 삼, 사 별로, 어, 합격자의 자과 평균이 얼마일지 좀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phase 일의 시기에는 한 육십육 점 아까 보신 정, 정도 될 것 같고, phase 이의 시기에는 자과들이 다 쉬워졌기 때문에, 어, 칠십 점대 초반까지 올라갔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phase 쓰리는 어려웠기 때문에 다시 뭐 육십오 점 정도로 내려가지 않았을까 싶고, 올해는, 어, 다시 한 칠십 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예상이에요. 정확할 수는 없고, 올해는 생물이 굉장히 쉬웠고 대신 물리가 상당히 어려웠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칠십 점 정도가 아닐까라고 추정이 되고요. 결국 합격자의 자과 평균은 육십오 점에서 칠십 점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결국 여러분들이 자과를 공부하시고 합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어, 민법이나 산재가 주력이지만 민법이나 산재도 전략이 필요하죠. 근데 사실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민법 열심히 하신 분들은 대부분 구십오 점까지 가요. 성실하게. 백 점까지, 백 점 맞는 분들도 꽤 많고, 산재도 열심히 하시면 구십 점까지 가요. 구십오 점 이상 맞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자과는 그렇지 않아요. 열심히 해도 한계가 있어요. 한 칠십 점 정도 가면 더 올라가지 않습니다. 시간을 투입해도. 자과는 다른 과목에 없는 제한 요소가 굉장히 강해요. 자과의 경우는 이제 화학의 경우는 전공자도 다 못 풀 정도로, 예, 화학은 풀 수 있지만 육십 분 내에, 그러니까 자과는 육십 분 내에 사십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화학의 경우 출제자들이 <laughs> 풀이 시간을 고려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공자도 열 문제를 다 못 푸는 경우가 많을 정도로 화학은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올릴 수 없고, 물리도 풀이 시간 제약이 상당히 강한 편이고요. 생물은 <clears throat> 영역이 워낙 넓어서 엉뚱한 데서 나오면, 어, 여러분들이 전공자가 아니면 공부해서 그걸 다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과는 그런 제한 사항이 있기 때문에 목표 점수를 민법이나 산재처럼 그렇게 뭐 구십 점 이렇게 가져가실 수 없어요. 칠십 점만 맞아도 우와 라고 하고, 팔십 점이면 뭐 인간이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예. 아무튼 특성이 있고요. 자, 그래서 자과의 경우는 칠십 점을 목표로 하시는 게, 어, 이 난이도 변동을 고려하지 않을 때 맞다고 생각이 돼요.